어쩌다 가본 테라스 맛집 수에뉴. 오늘은 역삼역 근처 분위기 좋은 와인집 수에뉴에 가보았습니다. 수에뉴는 스페인어로 꿈이라고 하네요. 여긴 오후 여섯 시까지 카페로 운영되다가 새벽 두 시까지 바로 운영된다고 합니다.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. 그리고 테라스 좌석이 네다섯 개 정도 있어요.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테라스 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와인, 위스키, 칵테일 등 다양한 주류를 판매하는데 저희는 와인을 주문했습니다. 역삼동 치고 와인 가격이 착합니다. 먼저 스페인 와인 마치엘레시오와 치즈 플래터를 주문했습니다. 플래터 외에도 피자, 파스타, 핑거푸드 등 다양하게 판매해요. 먼저 치즈 플래터가 나왔습니다. 가격 대비 막 좋진 않지만 역삼동에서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주문한 와인도 나왔습니다. 지인들이 모두 만족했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와인도 주문합니다. 이번엔 포르투갈 와인 파시스 블록을 주문했어요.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한 병 더 마시기로 했습니다. 다들 처음 마셨던 와인을 너무 좋아해서 마치엘 레시오와 과일 플래터를 주문했어요. 과일 플래터도 역시 가격 대비 약간 부실해 보이지만 와인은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. 역삼에서 와인을 테라스에서 마시고 싶을 때 수에뉴를 추천드립니다. 수에뉴는 역삼역 육 번 출구나 사 번 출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